어깨, 나의 몸, 그리고 마음이에요. 나의 마음은 하도 다양하고 계속 계속 변하기 때문에 다가갈 수 없고 다루기 힘들어요. 그러나 나의 마음을 언제나 지켜주고 사랑해 주어요. 나의 마음 그리고 나를요.
우리 소중한 존재로 태어났어요. 우린 모두 강한 햇빛을 받고 태어나거나 은은한 달빛을 받고 태어났죠. 우린 모두 한 줄기 빛으로 태어났어요. 부모님의 한 줄기 빛으로요. 아주 소중한 것이에요. 나는요.
우린 축복받은 거예요. 하지만 가끔 마음이 아플 때도 있어요.
친구가 나를 놀릴 때,
부모님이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,
사랑하는 가족이 아플 때, 모든 것이 내 맘 같지 않을 때,
마음이 슬프면 눈에서 눈물이 흘러요.
행복해서 흐르는 눈물은? 아니, 그건 달라. 가끔은 마, 선물 받은 내 몸과 마음이 나에게 버겁기도 하지요. 마음이 아픈 건 너무한 거예요. 정말 힘든 거예요.
우리의 마음이 아프지는 않을 수 없을까요?
마음이 아픈 경험을 하지 않을 수 없을까요?
하지만 마음이 행복할 때도 아주 많지.
맞아, 항상 마음이 아픈 것만은 않아.
나를 행복하게 하는 건 아빠와 함께 노는 시간,
혼자 있는 나만의 시간,
혼자 실컷 보는 텔레비전,
친구들과 재미있게 노는 시간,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마음이 행복해지는 시간을 생각해봐.
어, 오늘은 모두 다 모였네. 그러게 그러게. 누구 한 명 늦게 오면 몰래 카메라 하려고 했는데. 에이, 아쉽다. 다 오기는 아직 한 명이 안 왔는걸?
그러게, 한 명이 누구였더라? 건능이!
진짜네. 요즘에 건능이가 왜 이렇게 늦지?
언니, 오늘 건능이 왜 늦는 거야?
몰라, 알아서 오고 있겠지.
언니는 동생이 어디서 뭐 하는지 관심은 있어?
걱정하지 마. 방과 후 수업 끝나고 알아서 하고 있을 거야.
그럼 우리 몰래 카메라 할까?
어? 선생님도 아직 안 오셨는데? 그러게, 선생님도 많이 늦으시네.
건능이 오기 전에 선생님이 오시면? 그럼 몰래 카메라는 없던 걸로 하는 거지. 재밌겠다. 그치 그치 그치? 어떻게 할 건데? 난 웃음 나와서 건능이한테 들키면 어떡하지?
우리 모두 숨자. 의자는 이대로 두고. 그러면 건능이가 당황해하지 않을까?
그리고? 그리고 건능이가 혼자 앉아있으면 귀신처럼 나타나서 놀래켜주는 거지. 어때 어때 어때? 좋아!